자, 다음은 목성이 게라시에 있을 때 나타날 수 있는 효과입니다. 목성은 달이 온하는 물의 원소를 가진 게라시에서 고향의 품위를 얻기 때문에 목성이 가지고 있는 그 지혜가 가장 큰 기쁨을 느끼고 행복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게라시의 목성은 이러한 감정과 느낌을 확장시키고자 하는 그런 테마를 가지게 됩니다. 만약에 게라시의 목성이 라그나에서 앵글하우스에 있게 되면은 함사 요가를 만들기 때문에 더더욱 목성이 가지고 있는 좋은 자질들이 모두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게라시에 있는 목성이 효력을 잘 발휘하고 감정적인 행복을 느낄 수 있기 위해서는 특히 오너인 달의 상태에 중요한 영향을 받게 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행복하든 아니든 혹은 다른 사람을 도우고자 하는 그런 성향이 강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들은 사랑을 강하게 믿고 있습니다. 특히 아이들에 대한 강렬한 사랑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름답고 좀 풍만한 그런 가슴을 가진 그런 여성들이 많고요. 훌륭한 힐러가 될 수 있고 참을성이 아주 많고 특히 모성애라든지 부성애가 강한 그런 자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선가적인 본성을 가지고 있고 또 크게 부자가 잘 되는 그런 경향도 있습니다. 게라시의 목성은 행운을 자기에게 잘 끌어당기고 또 그런 어떠한 행운이 오든지 감사해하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혹은 너무 좋은 행운을 좀 독점하는 그런 경향도 다분히 있는데 전생에서 좋은 까르마의 영향을 보상을 받는 그런 사람들을 경우를 자주 볼 수 있습니다. 아주 자선적이고 좀 보호적인 그런 성향이 있고 좀 독창적인 그런 방식으로 자기만의 방식으로 케어를 한 그런 형의 게라시 목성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어떤 필요한 사람들이나 필요한 친구들을 좀 잘 돕는 그런 경향도 강하게 됩니다. 만약에 화성이 aspect를 하게 되면은 약간 좀 특권 의식이 강한 그런 사람들 혹은 약간 잘난 척을 할 수도 있는데 대체로 좋은 사람들이 게라시 목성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대체로 목성은 게라시에서 이렇게 최고의 저력을 얻게 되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은 삶의 행운이 있고 또 돈을 잘 버는 능력이 탁월하고 강한 영적인 관심이나 종교적인 그런 느낌에 가지고 있고 또 훌륭한 teacher라든지 부모가 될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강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대체로 성격이 온화하고 관대하면서 진실과 정의를 따르는 그런 사람들이 되겠습니다. 신체적으로도 좀 잘생긴 그런 외모나 신체를 가지고 있고 또 캐릭터도 이렇게 칭찬을 받을 만한 그런 캐릭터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대체로 가정생활도 원만하고 긍정적인 그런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목성이 게라시에 있으면서 특히 좋은 요가 조합이나 아바스타즈 요가 등등에 있게 되면은 이런 사람들은 아주 부유하고 좋은 교육을 받았고 계속 지식이 늘어나고 삶의 편안함도 늘어나는 그런 포춘의 삶을 누리게 됩니다. 선하고 좋은 가족들을 가지고 있고 인품도 부드러우면서도 강하고 아주 인간적인 그런 성품을 가진 사람들이 많습니다. 탁월한 영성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직업적인 종교인이거나 혹은 판검사 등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사회적으로 아주 활발하고 좋은 유머 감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미있거나 즐거운 일들을 좋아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모두에게 사랑받고 인기가 많고 직관력이 뛰어납니다. 그리고 대중과 선을 위해서 일을 하고 훌륭한 카운슬러로서 활약을 하거나 상담원일 수도 있는 것이 목성이 게라시에 있으면서 특히 좋은 여건하에 있을 때 하이라이트 될 수 있는 그런 긍정적인 효과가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목성이 게라시 있으면서 만약에 안 좋은 요가 조합이나 아바스타 등등에 있게 되면은 이런 사람들은 지나친 자신감을 가졌거나 또 지나치게 낙관적일 수 있는 그런 위험성이 있습니다. 혹은 너무 휴식이나 편안한 것을 추구하기 때문에 게으르고 쉽게 쾌락에 탐닉하는 그런 부정적인 효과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쓸데없이 말을 하거나 잡담하기를 좋아하고 혹은 감정적으로 너무 예민하거나 센시티브하기 때문에 허전함을 채우기 위해서 이리저리 다른 관심사들을 찾아서 헤매거나 혹은 먹는 것에 탐닉을 하거나 이렇게 다른 사람들을 실망을 시키고 방관을 하는, 상관하지 않는 그죠? 무책임한 그런 캐릭터로 나올 수도 있는 것이 비록 목성이 고양이 품에 있더라도 안 좋은 아바스타즈나 하우스 위치 등이 있을 때 나타날 수 있는 그런 부정적인 효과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금성이 게라시에 있을 때 나타날 수 있는 효과입니다. 게라시에 있는 금성은 적의 품위를 얻게 됩니다. 게라시의 로드인 달은 금성을 적으로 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금성과 달은 서로 이렇게 둘 다 여성적인 행성입니다. 그런데 여자의 적은 여자라는 말도 있듯이 이 달과 금성은 둘 다 이렇게 삶에서 좋고 편안한 것을 받고 즐기고자 하는 그런 경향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서로 상반달을 하게 되면은 이해상충으로 인한 그런 마찰이 있게 됩니다. 그런데 달은 살아남기 위해서 뭐든지 하는 그런 행성입니다. 우리가 달의 신화를 통해서도 살펴보았듯이 필요하다 그러면은 스승이었던 목성을 배신하고 스승의 아내와 정사도 마다하지 않는 그런 좀 파렴치한 행위도 마다하지 않는 그런 행성입니다. 그에 비해서 금성은 우아하고 이렇게 diplomatic한 그런 품격이 넘치는 행성이기 때문에 어떤 경우에든 혼자만의 이득을 추구하기보다는 가능한 상방에게 공평한 이득과 균형된 관계성을 추구하는 행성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신을 적으로 대하는 달의 라시에 있게 되면은 금성의 밸런스가 어느 정도 희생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든 채우기 힘든 그런 감정적인 갈등이나 좀 비극을 경험하게 되겠습니다. 게라시의 금성은 감정적인 안정성을 원하고 집과 가족, 자기가 타고난 그런 뿌리를 사랑하고 또 좀 자주 멜랑콜리해지는 그런 경향이 있게 됩니다. 그리고 자기가 정말 원하는 것들을 충족시키기 어려운 그런 비운에 시달리기도 합니다. 어머니의 뱃속에 있을 때처럼 좀 편안한 그런 것으로 좀 되돌아가고 싶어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 완전히 빠져드는 젖어드는 경험들, 좀 모성적인 보호적인 그런 파트너를 좀 원하는 갈망하는 그런 경향이 있고 또 이렇게 좀 타이트하게 자신을 보호해주는 그런 가정적인 삶을 갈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을 부모처럼 대하거나 남들이 자기 부모님들처럼 좀 대해주는 그런 파트너나 사람들을 좋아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감정적으로 요구하거나 자기를 아주 caring하는 그런 이성적인 파트너에도 자주 끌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섬세한 자질들이 상호 의존할 수 있는 그런 관계성으로 끌리게 만듭니다. 그래서 남자든 여자든 자신을 절대적으로 보호해 줄 수 있는 그런 부모님과도 같은 그런 파트너를 원하는 경향이 있게 됩니다.
대체로 게라시는 물의 원소를 가지고 있는 브라민 라시이기 때문에 게라시의 금성은 자기 개발에 대한 지대한 관심이 많습니다. 그리고 학자적인 기질이 있고 배움이나 학식이 깊은 사람들입니다. 종교적으로나 영적인 성향도 아주 강하게 됩니다. 그리고 좀 균형 있는 그런 판단력을 가진 사람들이 많습니다. 좋은 일에 개입하기를 좋아하지만은 이렇게 두 번 이상의 결혼을 하게 될 그런 가능성도 강하게 됩니다. 금성이 게라시에 있으면서 이렇게 적의 품위를 얻기 때문에 대체로 감정이나 느낌이 좀 잘 변하는 그런 경향이 있고 변덕스럽고 또 너무 섬세하거나 나약한 그런 기질, 너무 조심성이나 좀 겁이 많은 그런 캐릭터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대체로 이성관계에서 감정적인 소비나 고통을 좀 많이 경험하는 그런 경향도 짙게 됩니다. 이러한 금성이 게라시에 있으면서 좋은 요가 조합이나 하우스 위치, 아바스타스 등등에 있게 되면은 이런 사람들은 아주 사랑스럽고 탁월한 creativity, 창조성을 가지고 있고 풍부한 창조성, 그리고 다른 사람이나 가족이나 다른 사람들에 대한 사랑이 넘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artistic한 그런 재능이 있고 편안한 인생을 전반적으로 누리고 품격과 품위가 넘치고 고상한 사람들입니다. 정이 많아서 깊이 케어를 하는 그런 모성, 부성애적인 본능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을 마치 자기 자식처럼 여기고 보살피는 그런 기질들도 두드러지게 됩니다. 아주 친절하고 감정적으로 마음이 열려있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사랑으로 반응을 하거나 깊이 사랑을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탁월하고 어떤 부정적인 것들이든 좋고 긍정적인 방식으로 표현하는 사람들이 게라시 금성이 좋은 여건하에 있을 때 나타날 수 있는 그런 특성이 되겠습니다. 그에 비해서 금성이 게라시에 있으면서 안 좋은 요가 조합이나 하우스 위치, 아바스타스 등등에 있게 되면은 이런 사람들은 지나치게 감정적이고 멜랑콜리하고 감각적이면서도 좀 쾌락적인 것들에 탐닉하는 성향이 두드러지게 됩니다. 특히 알코올 중독에 좀 걸리기 쉬운 그런 특성이 있습니다. 사랑에 헤프고 로맨스가 오래 가지 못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수줍음을 많이 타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 청탁이나 부탁을 잘하는, 또 쉽게 사랑의 슬픔을 경험하고 파트너나 자녀들에 대한 애정이나 사랑이 너무 지나쳐서 오히려 그들을 망치거나 해가 될 수도 있는 그런 취약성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랑이나 가족 생활의 불행도 좀 잘 경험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감정이나 느낌에 대한 자기 조절 능력이 부족해서 너무 잘해주려고 하다가 오히려 사랑의 실패를 자초하게 되는 그런 경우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한 번에 2명 이상의 배우자나 파트너와의 관계성을 가지거나 이성애라든지 술 중독증에 이렇게 탐닉을 하거나 그로 인한 질병으로 남모를 성적 질병에 고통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혹은 위와 연관된 질병에 시달리거나 혹은 유방과 연관된 그런 질병이나 생식기관과 연관된 질병에 시달릴 수도 있는 것이 게라시 금성이 안 좋은 여건 하에 있을 때 나타날 수 있는 그런 부정적인 효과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토성이 게라시에 있을 때 나타날 수 있는 효과입니다. 토성은 유동적인 모드의 물의 원소를 가지고 있는 게라시에서 적의 범위를 얻게 됩니다. 물의 원소는 감정과 느낌을 주도하는 그런 라시입니다. 그래서 게라시에 있는 토성은 어떤 감정이나 느낌이 불안정적이거나 이렇게 정체가 되는 막힌 듯한 그런 테마를 가지게 됩니다. 게라시에 있는 토성은 그래서 어떤 책임이든지 특히 가족적인 책임을 좀 아주 심각하게 받아들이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쉽게 결여의식에 잘 시달리기 때문에 사람이든 재물이든 너무 축적을 하려고 하는 그런 경향이 강하게 됩니다. 그리고 감정적으로든 도덕적으로든 좀 보수적인 기질이 강하게 됩니다. 쉽게 감정적인 억눌림을 느끼기 때문에 그래서 어떤 어려움이나 트러블들이 있을 때 바로 정직하게 해결하기보다는 회피를 하거나 거부를 하는 이제 그런 경향을 거부하기를 선호하는 그런 경향이 두드러지게 됩니다. 게라시의 토성에 있는 사람들은 대체로 인생 초반에는 고생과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그리고 어머니와의 어려운 관계성이나 어머니가 없거나 이별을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고상한 파트너나 배우자가 있고 또 명예와 이름을 얻을 수 있습니다. 미워하는 적들이 별로 없는 그런 선한 사람들이고 아주 젠틀하고 인생의 후반에 갈수록 편안함이나 부유함을 누리게 되는 그런 귀한 보석들이나 재물들을 쉽게 얻을 수 있는 그런 사치성도 인생 후반에 들어갈수록 점점 늘어날 수 있습니다.
대체로 게라시에 있는 토성은 감정적으로든 신체적으로든 유약함을 주는 경향이 있습니다. 마음이 차갑거나 어떤 기쁨이나 쾌락도 잘 느끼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긴장을 잘 하거나 안절부절 잘하고 또 한자리에 가만히 있지 못하는 그런 경향도 있습니다. 파트너라든지 배우자를 주거지를 잘 바꾸는, 자주 바꾸는 그런 성향도 다분히 있고, 또 불우한 그런 가족 생활을 겪었거나 경제적으로든 재정적으로 아주 어려운 가난한 시기도 종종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렇지만은 아주 뛰어난 사이킥 능력을 가지고 있고 공감대를 잘 형성하는 그런 감성적인 능력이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좋은 일들을 많이 하거나 이렇게 헌신적인 봉사자로 살면서 삶의 보람을 느끼는 그런 사람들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토성이 게라시에 있으면서 좋은 요가 조합이나 하우스 위치, 아바스타즈 등등에 있게 되면은 이런 사람들은 매사에 아주 신중하고 안정적인 그런 감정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뭐든지 믿고 맡길 수 있는 그런 캐릭터를 가진 사람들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전통적인 가족적인 환경에서 자라나서 아주 단단한 집안, 매사에 한결같고 신뢰할 만한 안정적인 방식으로 접근하는 믿을 수 있는 그런 캐릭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뭐든지 본인의 노력으로 집중하면서 맡은 일들을 아주 충실하게 잘 해내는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남으로 점점 성공을 할 수 있는 그런 특성이 있습니다. 대중을 위한 일들을 하거나 박애주의적인 그런 성향도 짙은 사람들이 게라시 있는 토성이 좋은 약건하에 있는 사람들이 자주 보이게 되는 그런 캐릭터가 되겠습니다. 그에 비해서 토성이 게라시 있지만은 안 좋은 요가조합이나 하우스 위치, 아바스타 등등 있게 되면은 이런 사람들은 쓸데없는 옹고집이 세거나 혹은 어떤 제한되거나 왜곡된 편파적인 그런 감정을 가지고 있고 삶에서 어떤 편안함이나 좋은 것들도 누리기 어려운 그런 사람들입니다. 어머니나 가족 생활의 어려움을 겪고 이렇게 제대로 된 보살핌이나 케어를 받지 못해서 인성적으로 좀 문제가 있는 그런 사람들, 그리고 자기를 성찰할 수 있는 자기 점검을 잘 하지 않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의 충고나 제안을 좀 잘 받아들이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가난하고 절망적인 어려운 시절을 보냈기 때문에 그로 인한 피해의식에 잘 시달리고 또 특히 어릴 때 몸이 약하거나 골골하거나 쉽게 염세주의적인 그런 경향에 잘 시달리는 것이 토성의 게라시 있으면서 이렇게 열악한 환경하에 있을 때 나타날 수 있는 하이라이트 될 수 있는 그런 부정적인 효과가 되겠습니다.